쌀을 어떻게 씻느냐에 따라 밥맛이 달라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무심코 하는 행동이 밥맛을 해칠 수 있어요. 지금부터 밥맛이 좋아지는 순서 알려드릴게요. 쌀은 이에서 삼 회만 부드럽게 헹구기. 쌀을 너무 많이 헹구면 쌀이 가지고 있는 영양소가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영양소 보호를 위해 두세 번만 헹구는 게 좋아요. 손으로 바락바락 씻으면 쌀알이 손상되기 때문에 조물조물 부드럽게 씻어주세요. 쌀 불리기. 쌀을 삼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. 쌀은 충분히 물을 머금어야 밥이 찰지고 쫀득해져요. 헹군 물을 버리고 촉촉한 상태에서 쌀을 불리면 밥맛이 훨씬 좋아진답니다. 밥물은 쌀 부피의 일 점 이 배, 불린 쌀은 일 점 일 배, 잡곡쌀은 일 점 칠 배, 묵은 쌀은 일 점 오 배가 되도록 해주시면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어요. 맛있는 밥을 위한 꿀팁 세 가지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